창세기 37장. 야곱은 가나안 땅 즉 그의 아비가 타국인이었던 그 땅에 거하였더라. 이것이 야곱의 후대라. 요셉이 17세 되어 그의 형들과 함께 양떼를 치고 있었더니 그 소년이 그의 아비의 아내들인 빌하와 실파의 아들들과 함께 있었는데 요셉이 그들의 비행을 아비에게 고하더라. 그때 이스라엘이 요셉을 그의 모든 자녀들보다도 더 사랑하였으니 이는 그가 늙어서 얻은 아들임이라. 그가 요셉에게 채색 옷을 지어 입혔더라. 그의 형들은 그들의 아버지가 모든 형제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는 말도 온순하게 하지 않았더라. 요셉이 꿈을 꾸고 그가 그것을 자기 형들에게 이야기했더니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형들에게 청하오니 네가 꾸었던 이 꿈을 들으소서. 보소서 우리가 들에서 곡식단들을 묶고 있는데 보소서 네 단이 일어서서 똑바로 서더니 보소서 형들의 단들이 둘러서서 네 단의 경의를 배하더이다 하니 그의 형들이 그에게 말하기를 네가 참으로 우리를 치리하겠느냐 아니면 네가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하고 그들이 그의 꿈과 그의 말로 인하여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그가 또 다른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이야기하여 말하기를 보소서 내가 또 꿈을 꾸었는데 보소서 해와 달과 11개의 별들이 내게 경의를 배하더이다 하며 그가 그 꿈을 그의 아비와 형제들에게 이야기했더니 그의 아비가 그를 꾸짖어 그에게 말하기를 네가 꾼 이 꿈이 무엇이냐. 나와 네 어미와 네 형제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하더라. 그의 형들은 그를 시기하나 그의 아비는 그 말에 주목하더라. 그의 형들이 세겜으로 아비의 양떼를 치러 갔는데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말하기를 네 형들이 세겜에서 양떼를 치지 않느냐. 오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내리라 하니 그가 아비에게 말하기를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더라. 아비가 그에게 말하기를 네가 내게 부탁하노니 가서 네 형들이 잘 있고 양떼도 잘 있는지 보고 내게 소식을 가져오너라 하며 그를 헤브론 골짜기에서 보내니 그가 세겜으로 가더라. 어떤 사람이 그를 만났는데 보라 그가 들에서 방황하고 있는지라. 그 사람이 그에게 물어 말하기를 네가 무엇을 찾느냐 하니 그가 말하기를 내가 나의 형들을 찾고 있나이다. 내가 당신에게 청하오니 그들이 어디서 양떼를 치는지 내게 말해 주소서 하더라. 그 사람이 말하기를 그들이 여기서 떠났는데 네가 그들의 말을 들으니 그들이 도단으로 가자 하더라. 하니 요셉이 그의 형들의 뒤를 따라가서 도단에서 그들을 찾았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은 요셉을 멀리서 보고 그를 죽이기로 공모하며 서로 말하기를 보라, 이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그러므로 이제 오라, 우리가 그를 죽여서 그를 구덩이에다 던져놓고 우리가 말하기를 어떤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리고 그의 꿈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라 하는지라. 르우벤이 그 말을 듣고 그가 그들의 손에서 그를 구해내려고 말하기를 우리가 그를 죽이지는 말자 하며 르우벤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피를 흘리지 말자. 그를 광야에 있는 이 구덩이에 던져놓고 그에게 손을 대지 말자 하더라. 이는 그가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해내어 그의 아비에게 돌려보내려 함이었더라. 요셉이 그의 형들에게 오니 그들이 요셉에게서 그의 옷과 그가 입은 채색 옷을 벗기고 그들이 그를 붙들어 구덩이에다 던지니 그 구덩이는 비어 있었고 그 안에는 물이 없었더라. 그들이 음식을 먹으려고 앉았다가 눈을 들어 바라보니 보라, 이스마엘인들 한 무리가 길르앗에서부터 오는데 향유와 유향과 몰약을 낙타들에다 싣고 이집트로 내려가는 길이더라. 유다가 자기 형제들에게 말하기를 만일 우리가 우리의 동생을 죽이고 피를 감추면 무엇이 유익한가? 오라, 그를 이스마엘인들에게 팔고 우리 손을 그에게 대지 말자. 그는 우리의 형제 우리의 골육이라 하니 그 형제들이 동의하였더라. 그때 미디안 상인들이 지나가는데 그들이 요셉을 구덩이에서 들어올려서 요셉을 이스마엘인들에게 은 20개에 파니 그들이 요셉을 이집트로 데려갔더라. 르우벤이 구덩이로 들어왔는데 보라, 요셉이 구덩이에 없는지라. 그가 자기 옷을 찢고 형제들에게 돌아와서 말하기를 아이가 없도다. 나는 어디로 가랴 하더라. 그들이 요셉의 옷을 가지고 염소 새끼를 죽여서 그 옷을 피에다 적시고 그 채색 옷을 그들의 아비에게로 가져와서 말하기를 우리가 이것을 찾았으니 아버지 아들 옷인지 아닌지 보소서 하니 그가 그것을 알고 말하기를 내 아들의 옷이라. 악한 짐승이 그를 삼켰도다. 요셉이 갈기 찢긴 것이 분명하도다 하며 야곱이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그의 허리에 두르고 자기 아들을 위하여 여러 날을 애도하더라. 그러자 그의 모든 아들들과 그의 모든 딸들이 일어나서 그를 위로하나 그가 위로받기를 거절하고 말하기를 네가 애도하며 내 아들에게 음부로 내려가리라 하며 그의 아비가 그를 위하여 울었더라. 한편 미디안인들이 이집트에서 파라오 관원인 경호대장 포디발에게 요셉을 팔았더라. 아멘.